네, 엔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종목 엔켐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 엔켐이 이제 1.85% 빠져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지금 엔켐의 지금 단기적인 상승이 아니라 저는 좀 더 장기적인 상승을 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니라는 거. 그게 무슨 말인가요? 저는 이제 앞으로 26년도에 2차 전지가 이제 주도주가 되면서 빅사이클을 노리고 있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그럼 어떤 분석할지, 앞으로 왜 주가가 오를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에게 분석할 내용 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 제가 차트 이용해서 타점까지 찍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엔켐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상승 추세에 반락 났죠. 그런데 괜찮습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에 지금 이 하락의 이유를 알아야만 뭐죠? 이 구간이 공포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는 건데 저는 그렇게 공포를 느끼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엔켐이 일단은 대형주는 맞죠. 그런데 중요한 겁니다. 자, 앞으로 이제 26년도에 이제 2차 전지의 사이클이 온다면 오를까요? 내릴까요? 일단은 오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첫 번째, 2차 전지의 사이클이 올 때 엔켐이 먼저 오를까요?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2차 전지 중에서 지금 엔켐이 소재주입니다. 양극재 회사. 양극재 중에서 지금 전해액을 담당하기 때문에 2차 전지의 소재주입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일단은 첫 번째 2차 전지 사이클이 오면은 주도주가 되면 2차 전지의 대형주 먼저 오를 겁니다. 대형주가 먼저 오른 이후에 대형주에서 차익 실현하는 사람들, 이제 수익을 본 사람들이 2차전지의 다음 테마로 이동하겠죠. 대부분 후속주가 이제 중소형주 혹은 이제 뭐 소재주, 근데 소재주도 마찬가지로 대형주 먼저 오르겠구나. 그러니까 최소한 2차전지에 그 생산하는 2차전지 대형주 누가 있죠? 에코프로, L&F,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이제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이런 식으로 2차전지의 대형주가 먼저 오른 상태에서 이제 주가가 빠지는 차익 실현 구간이 나올 때 그때부터 그 현금이 2차전지의 후속주로 이동을 하겠구나. 특히 2차전지의 중소형주가 먼저 가겠습니까? 2차전지의 소재주가 먼저 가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제 첫 번째로 2차전지의 소재주 중에서도 대형주 위주로 먼저 현금이 이동할 것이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일단은 지금 2차전지에 지금 엔켐이 주가가 오르지 않는 거 굉장히 정상적인 상황이다. 정상적인 상황이고 이제 앞으로 26년도에 지금 2차전지 대형주가 먼저 주가가 크게 오르고 주가가 빠지는 차익 실현 구간이 나올 때 그때부터 현금이 이동을 하겠구나. 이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왜 그러면 2차전지가 26년도 주도주가 되냐? 당연한 건 왜 그러냐면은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25년도에 뭐가 많이 올랐습니까? 지금 대부분 이제 반도체가 많이 올랐죠. 반도체가 그러면 이제 예시 들 텐데, 자, 여러분들 반도체를 삼성전자를 여러분들이 5만 원에 샀어요. 그러다가 이제 10만 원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잘 팔았다는 겁니다. 잘한 겁니다. 그런데 주가가 빠졌을 때 예를 들어서 뭐 8만 원, 9만 원이 됐을 때 삼성전자를 다시 매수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는 못하겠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새로운 테마를 찾겠구나. 새로운 테마 뭐겠죠? 2차 전지가 되겠구나. 이게 언제도 있었나요? 21년도, 22년도, 21년도에 뭐였습니까?
21년도에 양적 완화, 코로나로 인한 양적 완화 할 때 뭐가 많이 올랐죠? 삼성전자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이때 9만 전자를 찍고 10만 전자를 가나라고 했을 때 주가가 빠졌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점, 자, 분명히 21년도에 반도체가 좋았습니다. 반도체가 좋아가지고 이제 거의 삼성전자가 이제 4만 원에서 9만 원까지 쭉 뛰었는데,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가 좋으면 이제 주가가 빠졌을 때 염가매수 기회를 잡아야지 왜 주가가 쭉 빠졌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는 삼성전자의 4만 원 저점을 기억하기 때문에 주가가 좀 빠진다 하더라도 이제 예를 들어서 6만 원, 7만 원 내사도 매수를 못 한다는 거죠. 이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주가가 빠질 때 새로운 테마로 이동하겠다. 이제 21년도 이후에 22년도에 2차전지가 많이 뛰었다. 이런 식으로 현금이 이동할 것이다. 결국에 새로운 테마, 우리는 지금 삼성전자의 과거의 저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뭐죠? 주가가 빠지면은 새롭게 또 매수하기가 꺼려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새로운 테마를 찾는데 그게 누가 될 것이다? 2차전지가 됐었다. 그러면 이제 뭐죠? 지금도 똑같은 수준입니다. 지금 이제 25년도에 2025년도에 반도체, 앞으로 이제 26년도에 누가 올 것이다? 2차전지가 올 것이다. 그런데 엔켐은 소재주다 보니까는 일단은 2차전지 대형주가 먼저 오르고 그 이후에 2차전지 대형주가 조정을 받을 때 현금이 이동될 것이다. 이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의 이 하락은 보다 오히려 기회로 적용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큰 문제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셨을 거라 믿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이제 26년도 사이클이 오면은 주가가 더 크게 오르겠구나. 이 정도로 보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영상 마음에 들었다면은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내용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 영상 댓글에 나 이해했다 한 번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엔켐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과연 어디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한 가격으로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 엔켐을 굉장히 주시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2차전지 소재주 중에 대형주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2차전지에 생산하는 그 대형주가 먼저 오른 이후에 소재주가 오를 때 가장 먼저 오르겠구나 이렇게 보고 있고 슬슬 이제 타이밍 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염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으로 매수 잡고 앞으로 수익을 낼 겁니다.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실 분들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같은 타이밍에 매매해서 수익까지 내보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 여러분들이 엔켐을 미미 한 주라도 보여주구나 이제 앞으로 이제 매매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엔켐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거니까는 문자 남기 전에 반드시 채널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버튼 누른 김에 옆에 있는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분석 통해서 수익을 낸 예시와 앞으로도 이렇게 엔켐같이 더 크게 오를 만한 그런 종목 찾고 수익을 내는 기법 한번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금같은 휴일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다는 거 뭐겠습니까? 앞으로 이제 매매를 위해서 더 많이 공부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공부도 하면서 노력도 하는 것이겠죠. 저는 이런 분들을 특히 좋아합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에 시장을 대한 태도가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와 노력을 열심히 하면은 시장은 그만큼 기회를 줄 것이고 그 기회를 이제 수익으로 연결시키는 것까지 더 많은 기회가 있다. 누구보다 공부도 안 하고 노력도 안 하는 사람들보다. 그러면 제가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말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주말 이벤트가 일단 주말 한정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놓치면은 다음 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잠시만 좀 집중을 해주십시오. 그러면은 당신이 뭔데? 당신 지금 뭐 매매는 잘하냐? 뭐 그리고 수익은 되냐? 당연히 제가 보여드려야겠죠? 잠시 제가 창 띄워놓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지금 창 5개 띄워놨는데 저는 키움증권 쓰고 있습니다. 키움증권에서 지금 저는 요만큼 요 정도의 수익을 내고 지금 랭킹을 달성했다. 이 정도로 잠시 그냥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법은 뭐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특히 그렇게 어려운 기법 안 씁니다. 저는 보조지표도 안 쓰고 있고 그냥 고전이론. 이 고전이론이 뭘까요? 고전이론 같은 경우는 이제 기업의 근간 그리고 이제 재무제표 분석하는 기본적 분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 분석을 마치고 차트를 분석하는 이제 기술적 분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거시경제를 분석하는 그냥 거시경제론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겠습니까? 그렇게 어려운 거 안 쓴다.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요 두 가지, 세 가지 마스터하면은 뭐겠습니까? 보조지표 안 써도 된다. 결국에 이 보조지표라는 것은 이 고전이론에서 파생된 거기 때문에 이 고전이론 마스터하면은 그렇게 큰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 소개 마치겠고, 이제 주말 이벤트라는 경우는 이제 뭐냐? 여러분들 주말 이벤트는 저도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서 지금 주말에도 지금 열심히 지금 종목 분석이 있습니다. 그 제가 주말 동안 지금 이제 계속 분석한 그 종목 타점 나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하는 만큼 당연히 저도 열심히 노력하기 때문에 저도 주말 동안 쉬지 않고 열심히 지금 종목 분석 아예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저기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이미 분석 끝낸 종목이 꽤 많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관심 종목에 분석 끝난 종목 여기 100개, 그리고 여기 2번 창에 100개, 그리고 여기는 한 이제 60개 정도 되는데 지금 뭐 하나 상한가 쳤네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종목 분석 중인 거 끝났다. 그럼 보다 이 안에서 이제 수익이 날 만한 거, 그리고 제가 또 새롭게 분석하는 거, 지금이 이 분석 끝난 종목은 앞으로도 늘어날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안에서 이제 타점 올 만한 거, 다음 주에 뛸 만한 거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요 안에서 매매할 때가 많기 때문에 요 범위 내에서 제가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 그리고 이제 주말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66-8354 제 번호로 문자 이번에는 구독 말고 주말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주말이라 보내주셔야 이제 제가 이분은 이제 주말 이벤트 참여자구나 하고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주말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이제 어떻게 문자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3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단은 휴린로봇, 이제 옛날에 제가 휴린로봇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휴린로봇 매수타점 나와서 문자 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매수가 알려드리고 매도가 먼저 추후고지 드릴 겁니다. 제가 매도 타점도 나중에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밑에 약간 코멘트 달았습니다. 이제 왜 이 주식이 오를 것인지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낼 겁니다. 두 개만 더 보여드릴까요? 지금 LG이노텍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LG이노텍 지금 이렇게 LG이노텍 타점 나왔습니다. 이때 9월 1일 월요일에 보낸 거니까는 이제 언제죠? 이제 16만 1,000원에 매수했네요. 근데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24만 1,000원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 안겨드릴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뭐 사인솔루션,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구독자 한정 선물 종목 나왔습니다. 사인솔루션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과 그리고 밑에 약간 코멘트 달아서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왜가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아니 그러면 우리에게 왜 이렇게 좋은 종목 알려주냐, 너 혼자 먹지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는 시장에 오랜 기간에서 매매를 하면서 살아남았죠. 그러는 과정에서 좀 희한한 거 많이 봤습니다. 뭐 특히 뭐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특히 뭐 세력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개인 투자들 너무 많이 봐왔죠. 그러면 이들의 지금 악질적인 행태는 뭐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랑 노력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열심히 노력해서 이제 얻을 만한 그 기회를 뺏어간다는 겁니다. 분명히 주가가 잘 오르다가 이제 갑자기 급락하거나 분명히 바닥 잘 잡아놔서 이제 뛸 준비하고 있는데 여기서 매수해야 되는데 갑자기 그 전에 올라버린다거나 이런 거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다? 저는 우리 개인 투자들의 수익을 위해서 이 자리에 온 겁니다. 그리고 뭐다? 우리 개인 투자들이 계속 수익을 낸다면은 요 외국인 기관 세력들은 뭐 이제 시장을 흔들 수 없겠죠. 그러면서 세력은 없어지겠죠. 그러면 뭐다? 저는 금융시장의 정상화, 결국에 이걸 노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선 뭐다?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계속 내야 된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 매매 타이밍에 같이 매수할 수 있도록 그런 타점 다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 주말 한정 이벤트는 제가 주말 동안 열심히 더, 제가 주말 동안 특히 더 시간이 많겠죠. 이제 평일보다는 주말이 더 많겠습니다, 시간이. 그러니까 주말 동안 좀 더 심층적으로 분석한 내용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이나 이제 앞으로 이제 금융시장 정상 동참하실 분들은 위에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아 주말이죠, 이제 예, 주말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주말 이벤트 참여자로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주말 한정 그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말에도 열심히 공부하는 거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은 수익을 얻어야 된다. 그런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그렇게 시장에 참여를 해왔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제 나머지 분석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엔켐 좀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엔켐의 지금 투자 심리 어떻습니까? 지금 투자 심리 그렇게 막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외국인들의 매도폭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 매도폭이 줄어들면서 지금 앞으로 저점을 잡을 준비를 하고 있겠구나. 이 정도로 보겠죠. 자, 그리고 엔켐의 지금 공매도 비중 그렇게 높은 거 아닙니다. 지금 2%대지만 지금 보십시오. 엔켐이 지금, 자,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이 지금 엔켐의 배경을 모를 때, 엔켐의 배경을 모를 때 위에서 멀리서 보면은 지금 엔켐의 주가가 빠질 것 같긴 맞습니다. 빠질 것 같긴 맞는데 공매도 비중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 언제보다? 자, 보시면은 자, 여기 11월, 12월 2일보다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 이제 11월, 11월 24일보다 이때 주가가 급락할 때 이때에 비해서 공매도가 적다는 거, 사람들이 이제 뭐죠? 앞으로 2000년 사이클이 올 텐데 지금 이 엔켐에 대해서 공포심을 느끼지 않는다는 거, 공포심을 느끼지 않고 이제 매수 포지션으로 돌아서고 있다는 거, 공매도를 치지 않고 주가를 방어할 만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공매도를 섣불리 치지 못하는 거겠죠. 만약에 보십시오. 엔켐이 주가가 더 쭉쭉 빠질 만한 기업에는 공매도 비중이 당연히 늘어나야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점, 지금 보시면은 추세의 반락이 났음에도, 이 상승 추세의 반락이 났음에도 보다 지금 상승 추세의 반락이 났음에도 공매도 비중이 크게 늘지 않은 거 뭐겠습니까? 당연히 지금 공매도 치기가 애매한 겁니다. 지금 이 기업 분명히 좋은 기업 맞는데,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2차전지의 사이클이 오면은 분명히 주가가 오를 텐데 굳이 우리가 지금 공매도를 쳐가지고 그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 거겠죠. 저라도 지금 이제 엔켐에 대해서 공매도를 치세요라고 하면은 공매도를 치라고요. 이거를 일단 지금 매수해가지고 좀 더 손실을 보더라도 기다렸다가 하면은 주가가 더 오를 텐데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겠죠. 저도 지금 엔켐을 공매도 치라고 하면은 이걸 공매도 왜 치지? 라고 생각할 겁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이제 결국에 2차전지 사이클, 우리는 지금 이 개별 종목의 지금 차트 중요하지만 결국에 큰 현금 흐름 봐야 됩니다. 큰 현금으로 봤을 때 지금 2차전지를 사이클이 분명히 올 것이다. 그리고 2차전지의 대형주가 먼저 오른 이후에 2차전지 그 소재주가 그 다음에 오를 것이다 라고 봤을 때 지금 이 기업을 공매도를 칠 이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 투자 심리가 약간 약한 이유가 있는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오늘 뭡니까? 오늘 이제 또 네마녀의 날 아닙니까? 네마녀의 날. 일단 오늘 코스피 200지수, 200지수의 선물과 옵션 만기, 그리고 개별 종목의 선물과 옵션 만기입니다. 이렇게 옵션 만기를 옵션과 선물 만기를 겹치면 뭐겠습니까? 네마녀가 춤추는 날이다. 그러니까 이제 quadruple walking day라고 하는데 좀 약간 위험한 날은 맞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투자 심리, 일단은 오늘을 넘기자, 오늘을 넘긴 이후에 매매를 하면 되겠구나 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더 늘어난 거겠죠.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그게 큰 위험이 아니라는 거 일단은 오늘만 넘기고 앞으로 좀 더 동향을 보면서 투자 심리 파악하고 매매를 진행해도 되겠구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이때 뭐였습니까? 이때 이제 거래 정지 나오면서 이제 특히 아실 분들은 다 아시죠? 이제 거래 정지가 났을 때 회계 오류였다. 이제 엔켐의 본사가 이제 중국 법인에 이제 환불을 해야 될 거를 엔켐 본사에서 환불을 하다 보니까 뭐죠? 선급금을 지불하다 보니까 이제 매출 취소가 나온 거고 거기서 이제 매출이 적자가 나와서 거래 정지가 떴다. 그러니까 약간 회계 오류가 난 것이다. 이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시장의 공포 때문에 주가가 빠졌지만 결국에 기존에 횡보하던 그 지선에서 멈췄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이제 횡보하는 요 구간에서 이제 멈추다 보니까 뭐겠습니까? 주가가 뛰었다가 조정을 받고 있는 요 시기, 결국에는 이제 기존에 매수한 저점 매수자가 지금 물량을 빼고 있나 아니다, 그것들을 잘 봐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주가가 빠지는 구간에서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언제보다 주가가 오를 때보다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이제 기존의 매수자들은 큰 물량을 빼고 있지가 않다. 아직까지 저점을 집은 사람들이 많겠구나. 그리고 뭐겠죠? 저점을 지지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빠진다 하더라도 기존의 매수자보다는 약간 더 비싼 프리미엄을 좀 더 치러야만 우리가 저점을 잡을 수 있겠구나. 이 정도로 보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제 중요한 캔들은 이제 요 캔들, 이제 11월 27일 캔들인데 11월 27일에 이제 여기 개인들 매수했네요. 그럼 이제 11월 26일 봐야 됩니다. 이제 제가 특히 캔들에서 볼 때는 거래량이 수반이 된 상태에서 이제 개인들이 매수한 날보다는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한 날이 좀 더 이제 신뢰도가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캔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11월 26일에 보시면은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에 이렇게 여기가 어딥니까? 지금 이제 종가 라인. 근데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에 지금 시가 라인과 겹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중요한 내용, 이제 앞으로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 어디서 멈출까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최소한 멈출만한 곳은 한번 보인다. 일단 1차적인 지선은 보인다. 마찬가지로 지금 요 캔들 12월 8일에 이제 여기 있네요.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한 날. 자, 이거 중요한 겁니다. 결국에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면서 밑꼬리 크게 말아올렸죠. 밑꼬리 크게 말아올렸기 때문에 지금 요 저점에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한번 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근데 요 저점에서 이제 외국인들이 이미 매수 물량 받아 넣었기 때문에 보다 주가가 빠지면은 기존의 매수자들이 매도하지 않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이제 이 65,000원에서 버틸 것이, 6만 얼마입니까? 2,000원, 65,000원, 65,000원에서 버틸 가능성이 매우 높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외국인들이 받쳐줘야만 그 주식의 하락이 멈추겠죠. 그런데 요 저점에서 매수한 외국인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 주가가 더 빠질 텐데 지금 이 외국인들은 주식을 쉽게 매도하지가 않겠구나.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 2000제 사이클을 보면서 엔켐의 소재주 대형주이기 때문에 2000제 대형주가 먼저 오른 이후에 현금의 순환매로 볼 때 이제 2000제 소형주 이제 소재 중에서 대형주가 오르겠구나. 이 정도로 보고 가치 투자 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간단한 문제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오늘 매수해야 될 거 하시는 분 있겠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왜 매수합니까? 저도 안 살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지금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멈출 만한 구간이 우리는 알기 때문에 어디서 멈출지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오늘 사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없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요 바닥을 다졌을 때 그때 매수해도 늦지가 않겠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좀 더 성급히 매매하지 않고 좀 더 기다렸다가 매매를 하면 되겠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오늘 가격에 안 살 겁니다. 왜냐면 저도 살 수 없는 가격에다가 여러분들에게 사라고 하는 거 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저도 오늘 안 살 거고 좀 더 기다렸다가 매매하는 타이밍을 잡아볼 것이다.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들어올 때 매수해도 늦지가 않겠구나. 그리고 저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매수할 필요가 없겠구나, 이렇게 보고 있죠. 자, 그럼 여러분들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면서 엔켐으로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재분석 다 있을 거라 믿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엔켐 분석 좋았다, 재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오늘 분석 좋았다 혹은 이제 오늘 분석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응원과 격려만 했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